그러면 오늘 미국 대학이 좋아하는 과외 활동에 대해서 이제 PPT를 준비해 봤는데요. 과외 활동이 왜 중요한지 먼저 짚고 더 상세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미국 대학을 지원할 때 성적으로만 진학이 불가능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입시를 보고 그 점수와 이제 본 학생이 원하는 과를 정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학점으로만 또는 이제 그 점수로만 이제 대학 지원을 하게 되는데, 미국은 정말 다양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검토하고 보기 때문에 과외 활동이 성적만큼은 아니지만 꽤 중요한 부분으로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보통 미국 학생들은 이제 다양성을 굉장히 추구를 하거든요. 이제 성적만 좋고 이제 공부만 잘하는 학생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이제 사회에 기여할 학생, 리더십이 있는 학생, 그리고 뭐 개인별 특성이 있는 학생 등등 이제 많은 다양한 학생들을 추구를 하기 때문에 전인적인 검토를 통해서 학생들을 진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외 활동도 꽤 중요한 요소로 보게 되는데요. 어떤 활동들이 도움이 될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전에는 이제 딱 특정한 활동을 하면은 이제 점수를 더 딴다, 약간 그런 미신들이 많이 떠돌았거든요. 뭐 토론을 하면은 뭐 학점, 뭐 점수를 더 딸 수 있다. 아니면은 뭐 Model UN 또는 뭐 학생회장 등등을 하면은 이제 뭐 미국 대학교에 더 잘 붙을 수 있다. 약간 그런 미신들이 많이 떠돌아서 많은 한국 학생분들이 불을 켜고 아, 꼭 이 활동을 무조건 해야 돼 라는 그런 태도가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오늘 한 가지를 얻어가실 중요한 인포메이션, 정보를 얻어가실 거면은 꼭 알고 가셔야 될 게 미국 대학에서 찾고 있는 특정한 활동은 없고요. 어떤 활동을 했다고 더 점수를 받거나 지원서가 더 경쟁성이 높아지진 않아요. 미국 대학들이 과외 활동을 검토하는 이유는 어떤 학생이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더 알기 위해서 물어보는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과외 활동을 고려하실 때 이 세 가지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공부만 잘하는 학생보다는 흥미로운 학생을 찾고요.
이제 과외 활동을 고려하실 때 이제 더 많은 활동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질이 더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리더십을 보이는 학생들을 이제 미국 학교들은 조금 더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부만 잘하는 학생보다는 흥미로운 학생을 선호한다고 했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학생을 알아가는 과정의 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학생들을 추구하기 때문에 흥미로운 학생을 선호를 합니다. 모든 학생들이 똑같은 좋은 성적과 똑같은 과외 활동을 하면은 이 학생들이 학교에 왔을 때 수업을 할 때 거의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수업을 하면은 서로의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또는 이제 틀린 관점들을 가진 학생들이 한 교실에 모여야 다양한 토론도 하고 생각지 못했던 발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험을 가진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가진 학생들을 저희가 일부러 뽑습니다. 그래서 학생의 관심 분야 또는 학생이 열정을 가진 과외 활동을 저는 항상 추천을 하거든요. 뭐 쪽집게처럼 이렇게 포뮬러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항상 부모님들은 뭐 이거를 하면 더 도움이 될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학생이 뭘 할 때 제일 행복한지 그리고 뭐에 열정이 있는지 뭐가 관심이 있는지를 자세하게 알아낸 후 그 과외 활동을 하는 것을 100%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학생이나 부모님들은 이제 학술적 활동이 더 도움이 되나요? 아니면 야외 활동이 더 도움이 되나요? 하는데 학생이 운동을 좋아하면은 운동을 하면 되고요. 뭐 글 쓰는 걸 좋아하면은 글 쓰는 것을 하시면 돼요. 억지로 해서 이제 지원서에 한 줄을 더 쓰려고 하는 게 굉장히 티가 나거든요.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개월 안에 10,000개의 지원서를 검토를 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한 줄을 더 채우려고 썼을 때랑 이제 정말 관심이 있고 열정이 있어서 뭐 추가적으로 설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과외 활동을 과외 활동란에다가 기재한 후에 또 에세이에 그 활동에 관해서 서술을 한다든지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이 학생이 이런 거에 관심이 있고 이런 생각이 있고 또 우리 학교에 오면은 다른 학생들한테 되게 자극이 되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경쟁력을, 그 지원서를 좀 더 잘 쓰기 위해서 그냥 한 활동이랑 이제 학생이 정말 좋아서 한 활동은 경험이 많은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잘 눈에 띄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고려를 하셔서 그냥 학생이 원하는 거를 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지원서를 보면은 과외 활동을 그냥 기재하는 게 아니라 항상 어떤 활동을 구체적으로 했는지, 그리고 또는 그 뭐 단체에서 리더십이 있는 뭐 그런 포지션을 했었는지, 또는 뭐 일주일에 몇 시간 동안 이 활동을 했는지 그런 질문을 추가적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신경을 조금 쓰셔서 간략하게 서술형으로 이 활동은 내가 뭐 이런 계기로 접하게 됐으며 뭐 일주일에 뭐 한 서너 시간 했고 또 나한테 이런 영향을 끼쳤다. 약간 그런 서술형으로 설명을 해주시면은 지원서를 검토할 때 저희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고 어떤 학생인지 그리고 어떤 생각으로 이 과외 활동을 했는지 저희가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란이 있으면은 꼭 이제 좀 신경을 쓰셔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은 지원서 검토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영어로 하면 quality versus quantity거든요. 이제 양보단 질인데 보통 저희 워싱턴 대학교 지원서를 보면은 과외 활동란이 8개 있어요. 그래서 총 8개까지의 과외 활동을 기재하실 수 있는데 많은 학생들이 그 빈칸을 보고 무조건 아, 8개를 써야 되는구나라는 부담감을 가지더라고요. 하지만 꼭 8개를 다 써야 되지는 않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이 많이 활동을 하는 것보다 학생이 정말 중요한 또는 원하는 활동을 딱 하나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학생인지를 저희가 검토하는 측면에서 이 과외 활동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의미 있는 활동을 한 게 더 중요하지 많이 활동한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한국 학생분들께서는 그 뭐랄까 이렇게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활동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토론, Model UN, 봉사활동, 그다음에 또는 뭐 학생회장 관련된 이제 학교 안에서 이제 할 수 있는 리더십 포지션, 그리고 뭐 운동, 뭐 그렇게 <laughs> 또 다양하게 이렇게 하나씩 꼭 하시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또 이 많은 활동들을 뭐 일주일에 한 번만 했다 또는 한 달에 한 번만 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 학생의 발전에 도움이 안 되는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바다를 굉장히 좋아한다. 그리고 이 학생이 뭐 시간 날 때 주말에 뭐 학원을 가는 대신 갯벌에 가서 뭐 그냥 놀고, 그다음에 갯벌에 있는 뭐 생명체를 공부를 하고, 그리고 또 뭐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막 엄청 올렸어요. 그런데 그런 걸 통해서 뭐 자연 환경 또는 자연 보존에 대해서 관심이 자연적으로 생기고 그런 일들에 대해서 좀 더 찾아보게 되고, 좀 그리고 또 조금 더 proactively, 그러니까 능동적이게 그런 이슈들을 찾아보면서 이제 가치관 이런 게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더 표현하는 애플리케이션이 있었는데 학원을 많이 안 가거나 성적이 조금 낮았어도 이 학생은 이제 그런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자기 가치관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해서 굉장히 경쟁력 있는 학생으로 저희가 검토해서 나중에 입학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한 가지 활동만 했다고 뭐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자기가 정말 열정적인 좋아하는 활동을 이제 하시고 참여하시고 저희한테 지원서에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활동을 하실 때 저희가 또 보는 게 이 활동을 하면서 주변 뭐 지역 사회에 또는 그냥 주변 뭐 친구들이나 커뮤니티 안에 끼친 영향이 있는지를 또 보고요. 그다음에 활동을 하면서 학생이 얼마나 발전을 했는지, 자기 가치관이 생겼는지, 본인이 얼마나 영향을 받았는지 그런 것도 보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다양한 학생들을 입학을 해야 되니까 다른 학생들과 관점이 틀린지, 그리고 또 시야가 넓어졌는지 그런 거를 어떤 활동을 했는지 보다는 이런 것들을 활동을 통해서 좀 더 검토하려고 많은 학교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학생이 유학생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입학하고 나서 제가 만나게 됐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제 그 구독자가 한 10,000명이고 막 정말 예쁜 <laughs> 동영상으로 바다를 찍고 막 그랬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또 보면서 아, 좋은 학생을 이제 우리 학교에 오게 됐구나 하고 저는 굉장히 뿌듯한 그런 계기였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원하고 흥미롭고 좋아하는 활동을 하도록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리더십인데, 그냥 이제 뭐 단체에서 뭐 리더였다, 무슨 뭐 회장이었다, 뭐 그걸로만 끝나면은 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만약에 국제학교를 다닌다라고 이제 설정을 가하면 이제 많은 클럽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나는 이제 리더십을 보여야 되니까 그냥 모 클럽을 만들어서 내가 거기 회장한다고 그러고 이제 기재를 해야지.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그 한 곳에 나는 이 클럽의 이런 활동의 회장이었어 라고 쓴 학생이 다른 그 지원서를 보면은 이제 다른 여러 면을 보게 되잖아요. 그 한 줄만으로 아, 이 학생이 리더십이 있구나라고 저희는 느끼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많은 지원서를 보기 때문에 그냥 빈칸을 채우려고 이제 글을 쓰는 학생들이랑 정말 그런 자질이 있는 학생들이랑 지원서를 검토하면 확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감투도 좋지만 그런 이제 역할도 좋지만 저희가 리더십이라고 말하면은 이제 행동에서 능동적인 학생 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회에 주는 영향이 있었던 학생 아니면 또는 뭐 개척 정신이나 자신 개발을 항상 하려고 하는 학생들을 봐요. 그래서 뭐 한 가지 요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학생 회장이었다 라면은 뭐 리더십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학생 회장이 아니었어도 나는 내 학교에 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문제점을 발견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개선하려고 많은 친구들이랑 이런 이런 노력을 했다. 그렇게 설명을 하는 학생도 엄청난 리더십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단체 안에서 뭐 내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뭐 제기해서 뭐 단체에서 그거를 받아들이고 뭐 활동하는 방향이 바뀌었다. 약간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줘도 아, 이 학생은 리더십이 굉장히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단체의 리더십 포지션도 좋지만 리더십을 어떻게 보여줬고 그다음에 그런 자질이 배어있는 예를 들어서 지원서에 써주면은 그것도 과외 활동을 설명하는 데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음악을 하거나 또는 뭐 특정한 활동에 정말 특출난 <laughs> 능력이 있어서 뭐 지역이나 뭐 전국 대회에 입상을 했거나 뭐 어떤 상을 받았거나 뭐 누구한테 인정을 받았다. 그런 것도 저희가 고려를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제 저희가 그런 대회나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으니 그런 것도 조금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주시면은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피아노를 정말 잘 친다. 내가 뭐 5살 때부터 엄청 오랫동안 쳤고, 뭐 지금도 취미로 많이 친다. 뭐 그럼 좋아요. 그런데 거기에서만 뭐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은 이제 그냥 빈칸을 이제 채우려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학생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정말 좋고 열정적이어서 뭐 대회에 입상했다. 그러면 그것도 특출나고요. 그다음에 아니면은 뭐 내가 이 노래를, 이 곡을 정말 치기가 어려웠는데 정말 정말 열심히 해서 이런 이런 뭐 이거를 극복해서 이 곡을 정말 자랑스럽게 칠 수 있게 됐다라고 설명을 해줘도 그것도 이제 자신 개발이나 그런 걸 보여주기 때문에 항상 조금씩 설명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리더십이나 이런 퀄리티를 생각해 주시면서 지원서를 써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원서를 작성할 때 하지 말아야 할 것. <laughs> 과외 활동을 아예 참여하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 <laughs> 적게 하더라도 꼭 참여를 하는 것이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부만 잘하는 학생은 미국 대학에 입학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워싱턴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원서를 검토를 할 때 학업 두 가지 면을 보거든요. 학업을 보고 그다음에 또 다른 면은 개인별 특성이에요. 그래서 뭐 에세이나 뭐 과외 활동이라든지 또는 뭐 부모님, 뭐 학업 등등등 여러 가지를 보면서 이제 이 학생에 대해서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예 참여를 하지 않으면은 학생에 대해서 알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성적으로만 이제 검토를 하기에는 조금 우려가 있죠. 그 학생을 입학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조금이라도 활동을 꼭 참여하시고요. 그다음에 미국에서 과외 활동이라고 하면은 학교 외의 활동 또는 뭐 집안일 외에는 모든 것이 과외 활동으로 해당되기 때문에 잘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이제 꼭 이게 뭐 학교 외 단체라든지 뭐 동아리 활동을 하지 않아도 본인이 모르는 과외 활동을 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해 보시고요. 그다음에 또 과외 활동이 정말 없으면은 꼭 설명을 해주세요. 설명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그걸 또 고려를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또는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이제 대면을 못하니까 많은 활동을 학생들이 할 수가 없었어요. 지난 한 2년 동안. 그래서 뭐 나는 항상 뭐 농구를 했었는데 이제 지난 2년 동안 못했다. 뭐 그런 설명을 해주시던지 아니면 또 뭐 가족 중 한 분이 굉장히 아팠다. 그래서 나는 과외 활동 말고 뭐 학교 끝나고 이제 뭐 할머니를 보살피거나 아니면 내 동생을 보살피거나 그런 거에 모든 시간을 쏟아부었기 때문에 과외 활동이 거의 없다 라고 설명을 하면은 그것도 저희가 이 학생의 일부분이구나라고 이제 고려를 하기 때문에 꼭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또 재정 문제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학생들은 뭐 갑자기 집안에 일이 생겨서 뭐 알바를 했어야 됐다. 뭐 그런 이유도 있고, 그래서 보통 지원서를 보면은 그 과외 활동란이라든지 또는 이제 끝에 이제 추가 정보 기재란이 있거든요. 거기에 꼭 설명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그거를 또 고려를 해서 이제 입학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원서를 검토를 할 때는 두 가지를 보거든요. 학업과 이제 개인별 특성. 보통 유학생들 지원서를 검토를 할 때는 학업이 조금 더 차지하는 비율이 많아요. <laughs> 왜냐하면 일단 학생은 이제 유학생들은 다른 나라에서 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비자 규정상 항상 수업을 12학점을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학생이 와서 너무 학업에 뒤처지거나 수업을 이제 페일하거나 이제 또는 뭐 다른 이 과목을 듣고 다음 과목을 들어야 되는데 다 못 듣는다. 그런 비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학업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요.
워싱턴 대학교에서는 굳이 비율을 따지자면은 학업이 한 60%고 그다음에 이제 개인별 특성이 한 40% 정도 되거든요. 근데 개인별 특성 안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과외 활동은 그 중 하나예요. 저희 워싱턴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모든 요소들을 뭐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이렇게 정해 놓지 않아요. 전인적인 검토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냥 요소를 이제 아우러서 보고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뭐 과외 활동이 뭐 10%를 차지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다른 미국 학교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qualities를 저희가 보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학생인지를 굉장히 잘 생각을 하고 이제 지원서를 내 브랜드라고 약간 생각을 하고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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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성격이 있는데 어느 면을 제일 뭐 하이라이트를 할까 약간 그런 거를 생각을 하신 다음에 과외 활동이라든지 뭐 에세이라든지를 써주시면은 지원서 검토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본인이 어떤 학생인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지원서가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적을 보면은 당연히 아, 이 학생이 공부를 잘했구나라고 알 수는 있지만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성적에 영향을 끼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정말 잘하는, 뭐 좋아하는 과목이다. 그럼 잘할 수도 있고, 또는 뭐 내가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었다. 가족 관계 안에서. 그러면 또 영향을 끼칠 수 있고, 또 과외 활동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를 든 사례로 보면은 뭐 바다를 정말 좋아하고 뭐 바다 생물을 정말 좋아한다. 그래서 이 학생은 과학 성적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가치관이 생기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자기 브랜드로 생각을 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제일 명확하게 써주는 지원서가 굉장히 매력 있는 지원서고 매력 있는 학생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그걸 좀 명확하게 쓰시고 생각하신 다음에 지원서를 제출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